안녕. 세 번째 찍고 있어요. <clears throat> 세 번째. 자, 앞 시간에 이제 연립 1차 부등식 했잖아. 본격적으로 할 거야. 2차 부등식이야, 이거. 이거 하려고 앞에 거, 그지? 저기, 그거 한 거지? 저기, 준비 과정 한 거야, 준비 과정. 준비 운동하는 것처럼. 2차 부등식 할 거야. 자, 2차 부등식 이전에 우리가 그 전단을 보였어. 방정식. 그지? 뭐 연립방정식 했지. 그 전에. 우리 2차 함수 했잖아요. 그지? 2차 함수에서 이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부등식인데 왜 함수로 이어져요? 이 2차 부등식을 부등식으로 푸는 게 아니야. 함수로 푸는 거야, 함수로. 함수로 풀어야 쉬워요. 함수로 이해하고 함수로 풉니다. 어떻게? 이렇게. 자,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야. 그러면 이건 방정식이잖아. 등식이니까. 이거 2차 방정식이거든? 여기서 등호만 뭘로 바꿔주면? 부등호로 바꿔주면 뭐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이런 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clears throat> 이것도 되겠죠. 그죠? 이 부등호가 들어가 버리면 이제 이게 연립 2차 부등식이 되는 거야. 부등식. 그지? 2차 부등식. 방정식 아니고 부등식. 근데 이 부등식, 2차 부등식은 2차 함수를 가져와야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Fx는 이렇게 함수로 먼저 생각을 합니다. 그럼 우리 함수의 그래프 그릴 수 있잖아. 얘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다고 쳐봅시다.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럼 봐봐. 이 x축을 경계로 우리 좌표평면 생각해보면 x축을 경계로 이 위쪽 부분은 0보다 큰 부분이야. 뭐가? Y가. 이거 fx를 썼으니까 y로 고쳐줄게. 이 y가 0보다 큰 부분이고 아랫부분은 y가 0보다 작은 부분이야. 그지? 그러면 이 그래프 2차 함수 이거 봐봐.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여기에서 <clears throat> 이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요게 y잖아. Y가 요게 0보다 작다? 아, 즉 자, 합쳐? Y가 0보다 작은 부분을 찾으면 돼. 어디서? 이 그래프에서 요 부분이지. 요 부분. 그러니까 요 부분이 해가 되는 거예요. 요 부분에 해당되는 x값의 범위가 <clears throat> 이 2차 부등식의 해가 된다고. 이해됐어? 다시 얘기할게. 자, y가 없어 지금. 이거 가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보다 작다라고 했잖아. 그지? 0보다 작은 게 과연 뭐냐? 얘를 함수로 생각한 거야. 함수로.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자, 요게 함수라면, 자, 요 식이 0보다 작다? 즉, y값이 0보다 작은 부분을 찾고 그 부분이 생기는 x값의 범위를 구하면 그게 바로 2차 부등식의 해라고. 이해됐어? 이해가 안 되는 사람 다시 계속 되뇌어봐. 다시 되돌려봐도 돼요. 자, 다시 되돌렸죠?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2차 함수로 생각하고 이게 0보다 작다라고 했잖아. 그러면 y가 0보다 작다가 되는 거잖아. 그지? 등식이니까 지금. 그지? Y가 0보다 작은 부분은 x축의 아랫부분. 아랫부분에 해당되는 그래프를 이루는 x값의 범위, 요 사이, 요 사이, 요 사이가 해가 된다. 그죠? 그러면 <clears throat> x축과 만나는 요 점이 중요하겠네. 지우고 다시 그릴게. X축을 이루는, 어때? X축과 이룬대. X축을 만나는 요 점. 요 점이 중요한 거잖아. 이 점은 어떻게 구해? 바로 등식으로 놓고 방정식으로 찾는 거야. 그러니까 방정식의 해야, 알파 베타. 그러면 요 부등식의 해는 결론은 뭐요? 아, x는 알파보다 색칠한 것처럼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이렇게 구해. 자, 감이 안 와? 풀게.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이렇게 있죠? 이렇게. 2차 부등식을 풀 때는 좀 편해. 어떻게? 마이너스를 양변에 곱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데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인수분해 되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뭐 인수분해가 안 된다고 안 풀리는 건 아니야. 그래 <clears throat> 공식 쓰면 되니까. 자, 요거 볼게요. 요거. 요거 x-2랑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지. 이렇게. 그럼 얘를 2차 함수로 생각하면 <clears throat> x축과 만나는 점이 마이너스 1이랑 여기 마이너스 1 나오잖아. 여기 2 나오고 마이너스 1이랑 2인 거야. 요 점이, 요 점이. 자, 여기서 0보다 작다 그렇지. 0보다 작다. x축보다 아랫부분 여기 여기. 아, 그럼 해는 뭐다? 요 사이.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끝! 이렇게. 그래서 이게 자연스럽게 연결될 때까지 연습하는 거야. 알겠지? 그럼 문제를 좀 바꿔볼게. 요거 아니고 0보다 크다라고 했어. 그러면 크다 되겠고, 그 다음에 어느 부분? 윗부분이잖아. 요 윗부분. 윗부분에 해당되는 x값의 범위니까 요 부분 하고 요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즉 수직선으로 생각하면 이 부분이 되는 거예요. 바깥쪽. 그래서 해가 요게 아니라 x축의 위라서 그런 거야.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고 또는 x는 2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에서 자, 다시 돌아와서 자, 2차 부등식과 2차 함수의 그래프의 관계. 그 선생님이 지금 설명한 게 요거예요. 알겠죠? <clears throat> 자, 0보다 크다의 해 윗부분, 위쪽, 위쪽. 아래로 볼록할 때를 따진 거야. 그 다음에 0보다 작다의 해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됐죠? 그래서 아래로 볼록하다고 고정시키면 2차 함수를 아래로 볼록하다고 고정시켰을 때 2차 부등식의 해를 이렇게 x축과 만나는 걸로 구할 수 있는데 이게 또 특수한 경우가 있어. 판별식이 0보다 크면 당연히 두 점에서 만나니까 해가 두 개니까 이렇게 두 부분으로 해가 여기 0보다 작을 때, 0보다 클 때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해를 구할 수 있겠지. 그지? 근데 말이야, 중근이면 어때? 접하잖아, 접해. 그럼 0보다 작은 부분이 있어, 없어? 없지. 그럼 그때 해가 없는 거야. 0보다, 그럼 0인 거? 여기 있죠. 0보다 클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생님, 요 점은요? 요 점은 해당이 안 되죠. 0보다 크다라고 하면. 그지? 만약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 함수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 이것도 포함이 되겠죠. 그죠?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지 않으려면 어느 영역을 말하는지를 잘 알면 돼. 자, 0보다 크다 윗부분, 0보다 작다 아랫부분, 크거나 같다 여기 만나는 점까지 포함해서 윗부분, 작거나 같다 만나는 점까지 포함해서 아랫부분, 위, 아래. 0보다 크다 위, 크다 위, 작다 아래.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렸는데 이렇게 나왔어. 이차 함수. 그지? 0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이 나오면 윗부분이니까 다 되지. 다 돼, 다. 다 돼. 그래프가 다 되잖아. 그죠? 그래프, 요걸 보는 거야. 요게 위에 떠 있잖아. 그지? 다 되는 거야, 다. 0보다 작은 부분은 없어. 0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은 없어. 다 없어. 그지? 그래서 부등호의 형태에 따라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해서 적어놓은 거야. 이걸 외우는 게 아니야. 형태로 보는 거야. 윗부분, 아랫부분 각각 영역을 따져가지고 어차피 풀 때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0보다 작은 경우에 아까 내가 마이너스를 곱해가지고 부등호 방향 바꾸고 이제 했잖아. 그지? 고쳐서 계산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하나만 더 풀어볼까? 요거 봅시다. 자, 눈치 빠른 친구들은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아, 얘는 해가 없다는 거. 아니, 해가 없는 게 아니지. 자, 허근이 나온다는 거. 허근. 허근이 나오는 그래프라는 거. 우리 이거 뭐야, 오메가 배울 때, 그죠? 오메가 3승은 1 할 때 많이 나와. 그죠? 요식. 판별식을 써보면 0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떠 있지. 그지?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대. 다 0보다 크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0보다 커. 아, 여기서 끝나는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 이렇게 쭉쭉쭉쭉 이어지는 거야. 그지? 여기 다 있어, 다. 그래서 x는 0보다 크거나, 요게 식이 그래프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은 모든 실수가 돼요. 모든 실수. 그죠? 이것도 한번 해볼까? 이건 인수분해가 되려나? 자, 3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3이 부등호방이 바뀌어야 돼. 이거 까먹으면 안 돼. 틀려 맨날. 자, 인수분해가 되나? 3, 3, 9, 3, 1, 3, 1 해서 3, 3 더해봤자 6 되고, 그지? 인수분해는 되진 않네요. 그죠? 그럼 이제 그래 공식 써야 돼. 5, 25. 아, 그래 공식이래. 저 판별식 쓰는 거야. 5, 25 마이너스 4ac 9, 4, 9, 36. 36. 아, 0보다 작아요. 0보다 작아. 판별식을 썼는데 0보다 작아. 그지? 그럼 어떻게? 음수니까 부등호 아니죠. 그래프를 따지면 이렇게, 그지? 위에 떠 있겠지, 당연히 또. 그지? 중근 나오는 건 없나? 아, 여기 있네. 이런 것들. 요거는 이제 판별식 0이니까 또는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되는 게 보이죠? 아이씨. 접한다고 생각합시다. 자, 이렇게 접하는 경우 0보다 작다, 작은 부분 없잖아. 해가 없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서 얘는 떠 있잖아? 이게 0보다 작은 부분 있어 없어? 아니, 미안, 미안. 요거지, 요거. 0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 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모든 실수 되는 거야. 모든 실수. 그죠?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너무 쉽죠? 이렇게. 자, 정리 어떻게 한다고? 아, 0보다 커? 윗부분. 0보다 작어? 아랫부분. 됐어? 0인 거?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x축까지 포함. 만나는 점까지. 그죠? 여기까지 끝.